안녕하세요. 100만 구독자 여러분. 배성욱의 주식클래스 배성욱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퇴직 후 여러 번의 좌절을 겪으셨지만 배성욱의 주식클래스를 통해 노후 자금을 안정적으로 마련하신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이분은 한때 중견기업의 이사로 활약하셨지만 은퇴 후 예상치 못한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선 멋진 분입니다. 바로 박승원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제 이야기를 나눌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승원님, 은퇴 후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는지 들려주시겠어요?
네, 저는 중견기업에서 이사까지 올랐지만 나이가 들면서 더 이상 회사에 설 자리가 없어서 퇴직금을 받아 자영업과 주식 투자 등 여러 가지를 시도했지만 결과는 모두 실패였습니다. 자영업은 경험이 부족해서 망했고 주식은 남의 말만 듣고 시작했다가 손실만 커졌죠. 결국 노후 자금을 잃고 아파트 경비를 하며 버텨야 했습니다. 가족들에게조차 힘든 내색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내가 더 빨리 준비했어야 했는데 라는 후회만 남았죠.
그때 제 주식 클래스를 알게 되셨군요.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셨나요?
같이 일했던 동료의 추천으로 처음엔 저도 괜찮을까? 의심을 했지만 체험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말에 용기를 내봤습니다. 30분 체험을 통해 처음으로 작은 수익을 경험했을 때 이거라면 믿고 맡겨도 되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배성욱 전문가님이 직접 거래도 도와주셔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걱정 없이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마련해서 경비일을 그만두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새로운 삶을 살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제는 걱정 없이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게 됐네요. 정말 멋지십니다.
이 모든 것이 배성욱 주식 클래스를 만나게 된 덕분입니다. 이 방송을 보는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직접 체험해 보시라고. 제가 경험한 변화를 여러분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바꾸는 첫걸음, 지금 시작하세요. 배성욱의 주식 클래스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처럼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배성욱 전문가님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